이야, <laughs> 작품이다. 이 가을에 노란 낙엽하고 같이 <laughs> 작, 작품이 된다. 잠깐만.
근데 썩은, 썩은 것도 많고, 싱싱한 것도 많고, 싸가야죠.
어,
먹을 만한 것도 있잖아요, 형님. 그죠? 아이고, 조심하세요. 끝내준다. 요 밑에도 있어요.
응. 보자. 상태 괜찮아.
아, 이 정도는 괜찮아.
어, 괜찮아.
뭐야? 이거요. 아니, 저게 송이 맞아요, 형님?
아니, 송이가
아, 몰라. 송인지 아닌지.
아닌 것 같은데, 형님.
아니고
그냥, 그러네, 형님. 송이버섯 갖고 형님. 송이라고.
큰 갑버섯이네.
대문자 대문.
이것도 크네.
야, 나왔다는 거네.
우와.
아니요, 저리가 저기야.
와.
쳤으니까 저 위에서 보인 거지.
어, 완전
역시, 일요일 팀 에이트예요. 야, <laughs> 이거 진짜.
까, 깜빡버섯인 줄 알아.
나 이만한 거 처음 보네.
아이고, 밑에 대궁닭 좋네.
요맘때 늦게 오니까 큰 게 보여주네.
예.
아니, 이게, 이게, 이게 송이에요, 이게?
<laughs>
야, 끝내준다, 진짜.
딸 때는 <clears throat> 좀 높은 데 갖고는 그 바위, 바위를 타자, 우리야. 레펠 갖고 못 묶어가지고. 이 석이 이끼류가 성장이 굉장히 늦거든.
성장이에요?
어, 아주 천천히 자라. 음. 그래서 요 정도 저 커지려고 그러면 시간이 한 십 년씩 걸려.
예, 예.
음.
이 정도는
음. 금시 안 커, 이놈. 자,
엄청 귀한 버섯이네, 이게.
어, 나름대로. 요 위에 요, 요 정도 하려면 진짜 십 년 걸릴 거야, 아마.
토치 같은 걸 끄슬리더라고.
이거를?
그래서 껍질을 벗기면 안에 새파랗게 나오거든, 줄기가.
이거?
어, 그걸 내가 그랬어. 이게 골골새고 잎은 말랐네.
저 위에 많더라고.
넙줄고사리.
예, 저쪽 자리.
어, 석이하고 같이 자라.
저쪽 자리가 거기가 많네.
어.
아니.
저 위에 저, 저런 좀 더, 저, 좀 더 골쳐본데. 볼록한 걸 한번 눌리봐야 돼.
예. 이게 그냥 지나가갖고 이 나무에 그, 그 가려서 못 봤더라고, 사람들이. 그때 세 시, 두 시 올라가고 나는
저번 연도에 몇 개 따시오, 형님?
저번 연도가 아니라 우리 처음 여기 개척 들어왔을 때 이 라인에서만 한 열 개 땄어.
네. 아, 그럼 여기 더 드셔야 되겠네.
두 개 반. 이게 지금 다 여기 있는 거고. 아, 그지? 여기서부터 저 옆에까지가 여기가 다리야. 툭 툭 저쪽에. 광자리가 노리는데 좀 멋있네.
축하드립니다.
어? <laughs> 내가 축하 받을 일이가?
아따, 길게 나온다.
어이구, 길게 나온다.
길게 나온다, 길게. 아, 끝내주네요.
너무 가까이 오지 말고. <laughs> 딱. 야, 이것도 뿌리가 깊다.
뿌리 깊은 송이가 먹을 것도 많네요. <laughs>
그건 그래.
나무까지? 아, 이제 형님한테 인증해야지.
그건 그네 걔네게.
응. 하나 따볼까? 응. 맛이 같다.
통수네, 통수.
아니, 이 자리가 중복이 돼, 송이 자리하고. 굽더더기도 맛이 가버리면 송이는 맛이 더 갔을 것 아니야.
여기도 이게 썩었네?
아, 그쪽은 썩었더라. 그래서 놔두고, 요것만. 송이도 봐주는데, 그 굽더더기 상품을 줘야지. <laughs>
제가, 제가 봤어요, 형님.
어우, 잘했어. 야, 딱 둘러쓰고 있는 게 모양 좋다. 이야, 요거 <laughs> 제법 큰데, 이야 하지 마라 그러던데, 참.
우와,
아, 우와. 누가,
이건, 이건 동물이래, 동안?
우와, 우와 하지 마라 그러던데.
아싸 들어야지, 아싸.
여기, 낙엽이 많으니까 아주 뚱뚱하네.
아, 근데 저기에서 나왔어야 되는데. 저긴 약간 습하네. 그래.
어.
여기가 좀 살짝, 저기도
어, 또 있네.
어, 밑에 또 나온다.
하나.
조그마한 게 있다.
콩알.
예.
어, 콩알 마른 게 있다.
또 하나 더 있다고?
예, 하나 쬐깐 거예요, 형님.
저기에서 나오면
어우, 뿌리 엄청 깊은데요.
어, 어, 밑에 많이 들었어. 약간 흔들어. 약간 좌우로 흔들면, 그거, 어, 그거는 틀어주고. 놔놓고, 옆에, 옆에 딱 놔놓고.
어, 어디, 어디가 잘 보일까? 이렇게 놓을까요?
아, 음, 음.
카메라 각도가?
꼬부탕 꼬부탕 되네.
<laughs> 야, 어, 카, 카메라 각도까지 신경을 쓰고.
우와.
아유, 이제 신경 써야지, 형님.
<laughs>
이제 재미 붙였는데, 이제 산행에.
음, 이게 콩, 콩알 같은 게 하나 튀네.
예, 새끼.
끝났어. 제대로 썩었어.
어우, 그것도 좋다.
와, 기가 막히다. 내가 내 생에 이런 거 볼 줄을. 역시 병철 형님한테 잘해야 되나 보네.
좀 더 끌어.
구박 맞아도 되지?
아유,
구박 많이 해도 된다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놓을까요?
어,
이렇게?
네가 들어야지. 그래. 이야, <laughs> 작품이다. 이 가을에 노란 낙엽하고 같이 <laughs> 작, 작품이 된다.
얘도 뽑아.
잠깐만. 어이구, 그것도 잘 같아.
응.
야,
제가 틈실하잖아.
<laughs> 어, 먹을 게 있다.
<laughs> 뜯어먹기는
아니,
어,
딱 좋아.
절반도 안, 안, 안 나와 있네,
응, 생생, 아직 생생해.
어, 쌩쌩하다, 아직.
대물.
뜯어먹긴 딱 좋아.
짠.
일 킬로그램 되겠어요, 형님.
어, 이것도 만만, 만만찮아.
이거 이맘때는 자리 확인하는 게 중요하거든. 어이구, <laughs> 그것도 못 맞췄다. 크기는.
짠만 하면 돼.
해야지. 짠 해야지.
짠, 짠만 하면 돼. 짠만 하면 돼. 짠.
짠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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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송이를 위하여.
많이 부지런네 기름장.
음, 음,
기름장이 모자라. 송이 하나 더 꺼내야겠는데?
또 꺼내지 뭐.
음.
날고 지는 사람들은 없어.
난 세 개 봤어요. 그것도. <laughs>